주 앙모하는 자 날개치며 올라가리라. 어떤 날개입니까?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간다. 지난 10월부터 제가 오늘까지 해서 총 6주간 내 백성을 위로하라는 테마로 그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25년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주신 말씀을 가지고 계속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위로하심에 관한 25년도는 어떻게 믿음 생활을 해야 될까, 어떤 사역을 중심으로 우리가 모이게 될 것인가 라는 것들을 나누기 위해서 오늘까지 이야기하기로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위로자가 되어야 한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위로자가 되어야 한다. 형제와 자매, 서로가 서로에게 위로가 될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날마다 세상에서 상처를 받고 살아가기 때문이죠. 세상에는 참 위로를 전하려는 삶의 목소리가 없습니다. 있다고 하더라도 그들은 대가를 요구하죠. 그러니 정말 가난한 사람은 세상 어디에서도 위로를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때문에 예수님께서도 이 세상에서 살아가실 때 참 위로자로 살아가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로함으로 전하셨죠. 병든 자에게 치유하시는데 그 병의 치유보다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그 위로를 전하였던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은 총회가 정한 왕이신 그리스도 주일로 지킵니다. 왕으로 오실 구세주를 선포하는 날이지요. 세상에 참된 위로의 빛으로 임하실 왕을 선포하는 날입니다. 우리가 서로에게 위로자가 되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왕이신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다시 오실 때에 반드시 확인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자기 백성이 위로자로 살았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볼멘 소리로 시작을 하죠. 본문 27절입니다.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제가 부드러운 목소리를 읽었기 때문에 크게 와닿지 않겠지만 이 볼멘 소리는 어떠하겠습니까?
도대체 하나님, 내 사정을 언제 봐주실 겁니까? 내 형편을 언제 봐주실 겁니까? 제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저를 그냥 내버려 주실 겁니까? 언제까지 그렇게 하실 겁니까? 라고 말한 거죠. 그럼 그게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네가 왜 나한테 그런 소리 하는 거야? 어떻게 나한테 그런 소리 할 수 있겠냐? 27절이 그런 분위기입니다. 그런데 이 소리는 성도님들께 할 만한 이야기는 아니기 때문에 제가 부드럽게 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불평을 하고 있는 겁니다. 내 사정을 생각해 주지도 않고 고생길로 인도하였냐고 말입니다. 나의 정당성, 내 권리를 빼앗겠다고 불만을 토로한 것이죠. 언제 이스라엘이 이런 불평과 불만을 여호와께 말하였습니까? 광야 생활에서 그랬겠죠. 이집트에서 나와서 광야에서 40년을 살았습니다. 한 곳에서 살지 못하고 늘 옮겨 다녔던 세월 동안 불평하였습니다. 사실 고생길이 맞습니다. 물도 없고 먹을 것도 쉽게 얻을 수 없는 곳으로만 다녔던 겁니다. 그리고 자기 마음대로 할 수도 없는 생활이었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정말 큰 고생을 하였기 때문에 불평을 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마실 물을 주시지 않았던 것도 아니고요. 먹을 만한 음식을 주지 않은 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어느 누구에도 억압받지 않는 그 넓은 광야에서 마음대로 살 수 있었습니다. 그들이 신었던 신발과 옷은 40년 동안 살아도 전혀 헤어지지 않는 그런 기적을 누리면서 살았습니다. 때문에 기본적인 권리조차 보장받지 못했기 때문에 불만을 표현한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면 무슨 이유로 불평과 불만을 나에게 쏟아내느냐? 본문 28절과 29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알지 못하느냐? 듣지 못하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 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불평하고 불만을 표현했습니까? 오늘날 사람들이 걱정하고 있는 것들이죠. 먹고 마시고 입는 것들입니다. 설마 하나님 나라와 의를 이루지 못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불평을, 불만을 표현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께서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이루지 못해서 불만과 불평을 표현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새벽마다 부르짖고 밤마다 울며 기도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지난 5주 동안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어떻게 위로하셨는지 기억이 나실까요? 죽을 병에서 회복되었던 히스기야 왕은 이사야 선지자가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길 다음 세대에 유다 성읍에 있는 모든 재물을 잃어버릴 것이라는 예언을 믿고 받아들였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이사야 선지자의 말을 믿을 수 있었던 이유는 죽을 병에 걸려서 투병 생활을 하던 기간 동안 히스기야의 마음에 변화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모든 소유욕에서 자유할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런 심정으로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의 말을 생각해보니 성 안에 쌓여있는 보물들 때문에 이 나라와 이 백성이 여호와의 은혜를 잊고 살아가는 것이 맞구나. 자기 역시도 그렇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의 그 저조스러운 말에도 동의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유다를 어떻게 위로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잊고 살아가게 만드는 그 모든 물질을 모조리 다 빼앗아 버리시는 방법으로 유다를 위로하시는 것입니다. 그런 여호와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해 보지도 않고 잃어버리고 빼앗긴 물질 때문에 하나님은 내 사정은 전혀 생각하시지 않는다고 불평하고 있다는 말인 거죠. 이러한 하나님의 일하심이 어제 오늘 일이 아니라 옛날부터 자기 사람과 백성들을 돌보시는 방법이었다는 것을 너희는 듣지 못하였냐고 여호와께서 지금 우리들에게 물어보시는 것입니다. 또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어떻게 위로하십니까? 사람을 속이고 말씀대로 행하지 않아서 부정한 것이 생겨난 것에 대한 대가를 치른 다음에 죄사함을 얻게 하셨습니다. 누구의 말입니까? 세례 요한의 말이었죠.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에게 소리쳤던 그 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이 세상에서 저우를 속이지 않고 살기를 원하십니다. 또한 말씀에 기록된 대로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만을 표합니다. 저우를 속이는 일을 나만 하고 산답니까? 그리고 세상에서 직장에서 말씀대로 살면 호구소리 듣기 딱 좋습니다. 등쳐먹기 좋은 사람이 믿는 사람입니다.
사기치기 딱 좋은 사람이 말씀대로 사는 사람입니다. 제 경험입니다. 그렇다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이 세상 속에서 속고 사기당하면서 살라고 말씀대로 살라고 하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나름대로 실속을 챙기며 사는 게 무슨 죄가 된다는 말입니까? 제가 받았던 유혹입니다. 아, 나를 호구로 아는구나. 화를 내지 않으니 화를 낼 줄 모르는 사람으로 아는구나. 그냥 듣고만 있으니 사리분별을 할 줄 모르는 그런 무딘 사람으로 생각하는구나. 나도 내 권리를 주장해 볼까? 어디 한번 그렇게 경쟁해 볼까? 여러분 한번 돌이켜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각자가 말씀 앞에서 아멘, 아멘 하였지만 실상 세상에서는 저울을 속이고 계약을 위반하고 세금을 탈세하고 십일조를 드리지 않고 감사할 것이 있음에도 감사하지 않으면서 살아오지 않았습니까? 제가 괜히 드리는 트집을 잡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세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저울을 속이는 일은 특별하지도 않습니다. 계약은 위반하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변리사와 변호사들은 부자들과 기업들의 탈세라는 불법을 도와주며 밥벌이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 세상에 이런 불법의 우상들이 아무렇지도 않게 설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이 땅의 교회와 믿는 자들이 그런 불법에 대하여 말하지 않고 자기들도 그 불법에 섞여 살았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바울 사도는 말했습니다. 빌립보서 4장 11절에서 13절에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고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도가 되어 살아보니 저울을 속이지 않아도 되고 예수님처럼 살아도 전혀 불행하거나 부족한 삶을 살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도록 하기 위해서 스스로 가난해질 수 있었으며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는 과정에서 풍족함을 누릴 수 있었다고 말하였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어떻게 위로하십니까? 인생 사는 일체의 비결을 말씀 안에서 깨닫게 해주심으로 위로하신다는 것입니다. 물질에 끌려 다니는 삶이 아니라 물질에서 자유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는 알지 못하느냐, 듣지 못하였느냐고 물어보십니까? 당연히 알아야 하고 들어야 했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말입니까? 교회가 이러한 삶의 비결을 가지고 살지 못하기 때문에 세상의 거짓과 불법의 우상이 높이 솟아 활개를 치고 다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믿으십니까? 땅끝까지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믿으십니까? 피곤하지 않으시며 지치지도 않으시며 밝은 지식과 지혜가 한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이것 또한 믿으십니까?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십니다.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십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수없이 많은 기적과 기사로 당신의 영광과 위대하심을 드러내 보여주셨습니다. 자기 백성들을 위로하시기 위해서 말입니다. 안심하게 하시기 위해서 자기의 모습을 드러내셨습니다. 자기 백성들의 믿음이 지켜질 수 있도록, 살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하나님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듣는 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마태복음 7장 21절에서 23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니라. 아멘. 결국 마지막 때에 저 천국에 가지 못한다면 지금까지의 모든 삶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거죠. 그 당시에도 자기 앞에서 말씀을 듣는 자들에게 말씀하신 겁니다. 너희가 모세를 기다리며 하나님의 나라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지만 지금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있다면 그 나라가 온들 너희에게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 과거에 내가 어떻게 하였는지를 보라. 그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오늘부터 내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그것이 더 중요하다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까? 과거의 믿음으로 천국 가는 것이 아니지 않겠습니까? 잠든 믿음으로는 천국에 갈 수 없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죽은 믿음으로는 천국에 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를 닮지 않았다면 천국에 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예배를 회복하지 않는다면 천국에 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형제와 자매를 뜨겁게 사랑하지 않는다면 천국에 갈 수가 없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의 복음은 모든 자들에게 위로가 된 것이 아닙니다. 참된 위로자로 살아가셨지만 모든 사람에게 위로가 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말씀 앞으로 나와 듣는 자들이 위로를 받았습니다. 마태복음 8장 5절에서 13절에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이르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시려니와 그 나라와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분명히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말씀만 하옵소서라고 말입니다. 말씀만 하옵소서. 백부장의 말에 권세가 크기 때문에 그 수하들은 백부장의 명하는 말대로 행하기 때문에 그 일들이 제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백부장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 원리를 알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의 권세가 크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나에게 말씀만 하셔도 그 권세의 말씀이 그 일들을 행하실 것이라는 것을 백부장은 믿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백부장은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지금까지 잘 살아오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인이 죽을 병에 걸렸던 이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의 말씀이 여전히 살아 역사하는 큰 위로자로 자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을 확신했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돈으로도 약으로 고칠 수 없었던 그 문제도 말씀대로 이루어질 줄 믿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말씀대로 행하였던 사람들이 참 위로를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였던 것입니다. 본문 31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그러므로 사랑하는 예닮 공동체 형제와 자매들에게 이 시간 선포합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십시오. 오직 고개를 들어 여호와 한 분에게만 소망을 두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자기 백성들을 여호와께서 오늘 어떻게 하십니까? 새 힘을 얻을 것이라고 하십니다. 새 힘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힘들고 괴롭지만 여호와께만 내 마음을 아뢰었더니 내 속에서 알 수 없는 힘이 생겨납니다. 어디선가 예상치 못한 돕는 자가 나와서 함께하게 됩니다. 잊고 있었던 기억인데요. 생각이 나서 말씀을 드립니다. 예전에 포항에서 사역할 때 장례가 났는데요. 급히 서울로 조문을 다녀와야 되는 중요한 장례였습니다. 다음 날 일찍 출발하면 어떨까 의논을 했는데 그럴 수 있는 형편이 아니어서 그날 오후 늦게라도 출발해서 다녀와야 된다라는 결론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오후에 늦게 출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가는데 4시간, 오는데 4시간, 총 8시간을 운전을 해야 됩니다. 운전할 수 있는 사람은 담임 목사님과 저 두 사람뿐이었습니다. 그래서 마음속으로 내가 8시간을 운전해야겠구나. 담임 목사님은 다 오시면 바로 또 다음 새벽에 새벽 설교도 하셔야 되고 또 바쁘시기 때문에 어쨌든 내가 감당해야 될 것이 맞다. 그런데 8시간을 운전해 본 적이 없습니다. 왕복을. 가능할까? 가능할까? 그렇게 출발을 해서 출발하면서 내비게이션의 도착 예상 시간을 보니 밤 12시에 도착을 하더라고요. 그렇게 한참을 달리고 있는데 차 안은 모든 사람이 다 자고 있었습니다. 저 혼자만 눈을 뜨고 운전하고 있었고, 그래서 도착을 했습니다. 장례식장에. 근데 도착 시간이 11시 20분이었습니다.
이런 표정인 거죠. 어? 뭐야? 12시인데? 어떻게 11시 20분에 왔지? 아, 길이 좀 좋아졌겠죠? 아니야. 길이 좋아도 40분이나 당겨질 수가 없는데. 저도 의아했습니다. 축지법을 쓴 건가? 아무튼. 그래서 다행히 너무 늦지 않게 도착을 해서 넉넉하게 조문을 할 수 있었고 위로를 드리고 그렇게 다시 출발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내려오는 시간도 40분이 줄어졌습니다. 너무 이상했습니다. 근데 피곤해서 그날은 그 생각을 하지 못하고 지나갔는데 며칠 뒤에 한번 생각을 해봤죠. 포항부터 서울까지 가는데 어떤 톨게이트를 통과하지? 그런데 중요한 것은 톨게이트 하나를 통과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톨게이트를 통과하지 않는데 어떻게 그 다음 톨게이트에서 정상적으로 요금이 결제가 됐지? 이게 무슨 일이지? 그때 너무 감사했습니다. 무슨 일이 어떻게 된지 모르겠지만 어떠한 특별한 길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그렇게 빨리 오고 갈 수 있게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것 같습니다. 지금도 이해가 안 됩니다. 아무리 빠른 차가 다녀도 톨게이트를 하나 통과하지 않을 수도 없고 그렇게 40분이나 일찍 빨리 갈 수도 없습니다. 아무튼 잊고 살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일할 수 있는 사람이 터무니없이 부족할 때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다고 나도 안 하겠다고 발을 빼버린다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 힘을 체험하지 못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때 저는 깨달았죠. 아, 하나님께서 나와 동행하고 계시는구나. 말로 설명할 수 없고 표현할 수 없지만 분명히 나와 함께 하시고 내 생각과 내 몸을 돕고 계시는구나. 그 힘을 얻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들은 독수리같이 날아오를 것이라고 합니다. 달려가도 지치지 않을 것이고 오랫동안 걸어도 피곤하지 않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맺겠습니다. 세상에 줄 수 없는, 알 수 없는 힘을 얻으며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 땅에서 가장 빠르기를 겨루는 인생이 아니라 하늘길을 다니며 사는 것. 달려도 지치지 않고 멀리 걸어가도 피곤하지 않는 삶을 사는 것.
이런 수준 높은 삶을 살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일 세상에서 형제와 자매를 위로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음 주부터 시작되는 주 오심을 기다리는 대림절을 시작으로 실천하시기를 권면드립니다. 첫째, 십일조 생활 열심히 하십시오. 왜냐고요? 먹이기 위해서입니다. 물질의 십일조, 시간의 십일조, 봉사의 십일조로 예배 공동체를 돌보라고 분명히 명령하셨습니다. 배부르게 먹이고 날마다 먹일 수 있어야 하고 안전하게 먹일 수 있어야 하고 양으로 질로도 좋은 것으로 먹이기 위해 십일조 생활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잘 자라지 않겠습니까? 잘 자라는 곳에 다른 씨도 뿌려지지 않겠습니까? 둘째로 양보하고 배려하기 위해 삶을 내 것으로만 다 채우지 마시고 형제와 자매를 위해 이웃을 위해 한두 자리 남겨두며 사십시오. 그렇기 위해서 하나님께 드린 만큼의 물질의 십일조, 시간의 십일조, 봉사의 십일조를 형제와 자매와 이웃을 위해 남겨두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양보와 배려의 십일조를 통해 진정한 위로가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전도하려면 전도 대상자랑 밥 한번 먹어야 되지 않습니까? 밥만 먹으면 끝납니까? 차도 한 잔 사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차 한 잔 사주면 교회 옵니까? 네, 선물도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십일조 써야 됩니다. 남겨두십시오. 그 중에 제일 마지막은 절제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성령의 9가지 열매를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절제라고 우리는 이야기합니다. 그중 제일 마지막이 무엇입니까? 절제입니다. 우리가 뜨겁게 사랑함으로 시작해서 그 끝은 절제로 끝나야 한다는 말입니다. 절제는 조심스럽고 친절하며 뒤에 서 있지 않고 앞에서 이끌어주는 것이라고 지난주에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성령의 열매를 맺으면 어떤 역사가 일어날까요? 지금의 나로서는 절대로 할 수 없었던 원수를 사랑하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보증인이 되어 주신다는 것이 정말로 믿어지기 때문입니다. 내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여호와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완벽하게 준비하셨으며 온전하게 하실 줄 알고 있기 때문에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다시 시작해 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아무도 못 고칠 팔자라고 여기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실 것을 믿고 한 걸음씩 내디뎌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다시 오셔서 말씀하시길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나의 잔치에 참여하라고 칭찬받으시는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